불신자는 이 땅의 질병 같은 존재지.
살아있는 관역이네. 환자한테 너무한 거 아니에요?
흔들리지 안 됩니다. 지금이에요. 참전을 시작합니다. 제압할 기회.
응?
이게 바로 음악의 맛.
화력 제압을 지속합니다.
중심만 맞출 겁니다. 환자 취급하지 마시죠. 하! 얏! 사격을 계속합니다.
이 곡은 세상에 바치는 노래야.
백발백중 만전지책.
에테르 비전 이 총알이 종점으로 이끌어줄 겁니다.
백발백중 만전지책.
제압할
그의 독약은 나의 은혜일지리. 운명의 파도 소리를 경청하라!
허점 투성이군요.
사라져라!
진압 당신은 절 맞히지 못할 지형을 이용하세요.
곧 모독이다!
허점투성이.
협공.
시작합니다. 허점 투성이군요.
부탁드립니다.
타깃의 약점이 노출됐습니다.
진지하게 임해야겠네요.
이건 영혼까지 터져.
살아있는 관용이네.
병사들이 나와 함께 싸워라!
환자 취급하지 마시죠.
시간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.
제가 근접전은 좀 약해서. 환자한테 너무한 거 아니에요?
허점 투성이군요. 사격. 이 총알이 종점으로 이끌어줄 겁니다.
어떤 투성이네요.
전술 지원 준비 완료. 협공전을 시작합니다.
이건 내 무대야.
독보가 내가 할게. 속전속결. 흑, 야, 흑, 하, 얏, 흑, 허. 속전속결. 거슬리는 야, 파, 차, 흑, 야, 흑, 허, 야, 흑, 야.
이제 내 차례야. 히하! Death Shockwave! 엄청 예쁘지?
흑, 하, 야, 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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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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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! 으! 차! 속전속결. 동요와 고요. 명한이, 네 운명은 이곳에서 끝이야. 야! 긴장 늦추지 마.
S Shockwave 엄청 예쁘지?
속전속결. 음양오행. 물러가라.
호랑이의 보혈을 들어보세요!
귤보가.
나이트메어 전력의 이름으로. 엄청 예쁘지? 두 번 더!
덕보가 내가 할게.
헛!
속전속결.
허! 헛! 차! 야!
허와 씨는 상생하지. 악을 추면한다.
슬로우 모션 연습하는 거야?
츠, 야, 빠! 으, 동요와 고요. 물러가라.
호랑이의 보혈을 들어보세요!
현현, 네 운명은 이곳에서 끝이야.
하! 끝이다.
잘 보라고!
천재이로. 받아라.
헉!
앗, 앗, 얏! 물러가라. 받아라. 어떠세요? 헛! 가르님이 칼집에 넣었어.
샤! 얏!
받아라. 자,
도망가! 아깝네요. 도카쿠 도착!
헛! 헛! 자, 얏!
두 배로 갚아줄게요.
물러가라.
<laughs> 야!
지원했습니다. 히야!
두 배로 갚아줄게요.
물러가라. 헛!
대장, 내가 할게요.
끝이다. 확인 완료. 악즉참! 야. 자, 가르님이 칼집에 넣었어.
작은 서프라이즈예요. 응? 흐잇! 자자, 긴장하지 마세요. <laughs> 난 아수라가 될 수 있지!
잠깐 좀
잠깐 좀 시킬까요?
얏! 히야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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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야! 야! 헛!
잠깐 좀 시킬까요?
끝이다. 도검에는 그림자가 없는 법. 이 기세로 계속 가죠.
잠깐 좀 시킬까요?
헛! 나약하군. 천재이로. 공격을 재개합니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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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! 헛!
잠깐 좀 작은 서프라이즈예요.
가르님이 칼집에 넣었어.
밥 먹자!
소카쿠, 내게 맡겨. 이 칼을 맹세하리! 하!
잠깐 좀 시킬까요?
자!
장난칠 시간이에요.
나약하군.
잘 보라고!
헛! 하! 야!
쉬운 게 당연하죠.
물러가라. 야, 하.
걱정 말고 저한테 막. 내 차례다! 하!
확인 완료. 하.
쉬운 게 당연하죠.
끝이다. 하.
놀라지 마시고. <laughs> 발사! <laughs> 내가 할래요, 내가. 어? 잠깐 좀 식힐까요?
야! 하. 야! 물러가라. 하. 하. 하.
잠깐 좀 식힐까요?
자, 카레님이 칼집에 넣었어.
밥 먹자!
고요한 얼음, 무언의 눈. 가죽지세.
쉬운 게 당연하죠.
하! 나약하군. 도검에는 그림자가 없는 법. 이 칼을 맹세하리! 야!